돌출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지정면까지 돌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시간에 썼었던 돌출 형상 그대로 사용하도록 할게요. 요 면 위에다 대고 스케치를 그려서 돌출 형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면 빨간색으로 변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해 주시면 새 스케치라고 나와요. 새 스케치 클릭해 주시면 요 면을 스케치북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직사각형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직사각형 만들어 보고요. 치수 구속은 생략하도록 할게요. 영문자 E 눌러서 돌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돌출량 얼마 해줄까요? 삼십 정도 빼줄까요? 삼십 정도 빼고 엔터 누르시면 삼 차원 형상이 생성이 됐어요. 요 옆에도 마찬가지로 스케치를 만들어서 돌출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면 빨간색으로 변한 다음에 우클릭하셔서 새 스케치. 이번에 원을 만들어 볼까요? 원 쭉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업할 때 이 속에 생기는 건요, 뭐냐 하면 뭐죠? 이 원통 아까 뽑았을 때 십오 밀리미터 들어가게 했었죠. 그게 투영돼서 보이는 거예요. 요 선이랑 맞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. 작업하실 때 요 선이랑 굳이 맞아야 될 이유가 없다 그러면 스케치 하실 때 이런 것들이 다 추정이 되니까 그 비껴나서 작업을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. 영문자 E 눌러서 돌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설계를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. 열심히 하다가 복잡한 형상을 그렸어요. 이 모든 치수를 다 외울 수가 있나요? 외울 수가 없죠. 예, 외울 수, 아, 대신에 개략적인 치수는 설계하다 보면 알게 돼요. 본인이 아, 여기 얼마로 했었지, 얼마로 했었지 하고 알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그 치수를 일일이 굳이 재가지고 요거를 입력해 주기는 시간 낭비가 심하죠. 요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지정면까지라는 게 있습니다. 지정면까지. 요거는 만약에 처음에 올렸었던 돌출이 요게 우리가 처음에 삼십 밀리미터 올렸었죠. 삼십 밀리미터 올렸는데 설계를 요거보다 훨씬 복잡한 걸 했어요. 그게 시간이 한 사, 오 분 지나갔어요. 그랬더니 어, 이게 삼십오로 했었던지 삼십이로 했었던지 헷갈려요. 그런다고 해서 이거를 찾아볼 거예요. 찾아볼 필요 없죠. 이 면하고 똑같은 높이의 돌출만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 숫자는 모르겠고 그때 사용하는 게 지정면까지예요. 지정면까지로 돌출을 한번 해볼게요. 영문자 E 눌러서 돌출시키고요. 범위를 거리로 하지 마시고 지정면까지 해주시고요. 어디 면하고 똑같이 올라왔으면 좋겠냐 하고 면을 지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올라오죠. 이렇게 만드는 게 지정면까지 돌출인 거예요. 유용합니다. 이 기능도. 네, 이렇게 해서 지정면까지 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. 볼까요? 잘 올라왔는지 검사에 측정 한번 해보시고요. 요 면에서 여기까지 얼마 올라왔나 볼게요. 최소거리 얼마 나왔어요? 삼십 밀리미터 나왔죠? 이렇게 숫자를 직접 입력해주지 않더라도 상대물의 높이랑 똑같이 맞춰주세요 하고 돌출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요게 지정면까지 돌출을 하는 겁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정면까지 돌출하는 방법 배워봤습니다.